자, 이어서 이제 일반고 중에서 비평준화 지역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경기 지역에 한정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대표적인 이제 비평준화 지역의 명문학교가 경기 남부 지역으로는 화성이나 세마가 있고요. 뭐 동부 쪽으로는 와부, 뭐 양서, 그다음에 이제 동아도 좀 해당이 되고요. 북부 지역은 한민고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이 학교들이 사실 저도 보지만 종합도 그렇고 정시도 그렇고 늘 좀 강세가 늘 보이는 학교입니다. 학교인데 여전히 2028 이후에도 좀 강세를 보일 것으로 좀 예상이 될까요?
우리가 최근에 가만히 트렌드를 보면 저도 사교육 쪽에 있지만 제가 지역적으로 설명을 되게 많이 가보거든요.
네.
경기 북부에 학원가가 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네.
일산 학원가가 과거부터 있었죠.
음, 네.
그래서 일산의 과거에는 백석고였는데 요즘은 그 이제 파주의 그 운정고등학교로 바뀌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인정하죠.
그래서 일산에서도 올라가고요.
음, 음,
파주에서도 내려오고요. 이렇게 무언가가 만들어진 학교죠. 한민고도 마찬가지.
맞아요. 네.
저쪽에 동탄 밑으로 가면 원래 화성이라는 곳이 굉장히 규모가 큰 지역인데 그 바로 밑으로 나가면 오산이라는 곳에 세마고등학교가 있죠.
그죠. 네.
그 화성고등학교가 있고요.
네.
동탄 신도시가 만들어진 지가 이제 10년이 좀 넘었는데 과거에 동탄에 있던 데는 고등학교가 거의 없었어요.
음,
그랬다가 실제로 학교가 공립으로 쭉 만들어진 거죠.
네.
원래 신도시가 개발되고 나면 그 지역에 신설되는 학교들은 보통 한 10년 동안 진학 실적이 나오지 않아요.
음,
근데 동탄의 학원가의 가장 큰 특징은 삼성전자라는 무언가 배후 도시다 보니 무언가 학부모님들이 공부의 열정이 대단한 거죠.
네. 음,
보낼 학교가 없네 라고 하다 보니까 세마가 뜨기 시작한 거고요.
음,
왜요? 이 학교가 자율형 공립고로 처음에 시작이 됐고 무언가 뭔가 키우려고 하는 여러 가지 뭔가가 만들어진 거고, 원래 화성고등학교는 옛날에 10년 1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종고였어요.
음, 네.
저쪽에 양평에 있는 양서고등학교도 종고였고요.
정권.
근데 이 학교가 기숙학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무언가 여기도 완벽하게 논반만 있는 건 아니지만 무언가 그래도 천혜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내면 뭔가 만들어지겠네?
네. 네. 음, 네.
라고 해서 내려간 거죠. 이 동탄의 부모님들이. 이게 저쪽에 이제 아까 이제 남양주 쪽도 여기가 굉장히 지역이 넓은데 와부고등학교?
음, 맞아요.
여기 근데 교통이 별로 안 좋네?
음,
양서고등학교? 교통이 안 좋긴 하지만 기숙학교네?
안 좋죠. 네.
그래서 이 학교를 선호하고, 그래서 동아고등학교도 굉장히 명문학교로 이렇게 뜬 게 이게 2027 입시, 2022부터 2027 입시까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음, 그쵸. 네. 어,
왜냐, 아까도 말씀드린 표준 편차가 숫자로 기록됐는데 우와, 비평준화야 이러면 광역단위 자사고보다 학력 수준이 높은 애들이 더 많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 얘기를 반대로 하면 표준 편차가 되게 작은 거고, 와, 이거는 소위 말해서 그 지역의 어머니들은 중학교 내신 195 이하가 되면 이상 이하가 되면 못 들어가.
그쵸.
정말 중학교 내신이 좋은 애들만 들어오니 위아래 애들 성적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작으니 거기서 군계일학 같은 내신을 만들면 의대를 가네, 서울대를 가네, 약대를 가네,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것도 문제가, 아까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대학이 이 학교를 알려고 노력할까?
음,
그럼 기본적으로 지금 고2까지는 알려고 노력하는데 힘이 덜 든다.
그쵸.
왜요?
맞아.
표준 편차가 숫자가 바로 보이니까 작네? 10, 15 사이에 있네? 이러면 전국의 고등학교가 그런 학교가 전국 단위 자사고 빼고 없거든요, 별로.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부각되는데 이게 현재 고1부터는 이 숫자가 사라지게 되면 뭘로 어필할 거냐, 이 학교들이.
음,
커리큘럼 갖고 어필할 거냐, 뭔가 특별한 활동 갖고 어필할 거냐.
음,
그랬을 때 무언가 과거에 가진 동력은 꽤 많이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고1 친구들 거기 내신 따기 굉장히 어려울 거고요.
맞아요. 맞아요.
분위기는 반대로 되게 좋을 거예요.
음,
공부하는 분위기는. 그런 분위기를 원하면 갔을 때는 무언가 만족할 수 있는데 난 5, 1등급 맞을 거야. 거의 대부분 1등급 맞을 거야. 이랬을 때는 실제로 되게 어려울 거고 과거의 진학 실적만큼은 나오기가 아무래도 어려울 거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어렵다. 맞아요. 그래서 한민고 표준편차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희도 요 정도 학교는 바로 보면 알거든요. 그러니까 표준편차가 5, 6, 7, 뭐 10 넘는 것도 많이 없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교 대학에서 충분히 이 학교를 알 수 있고 이제 뭔가 뽑아가고 싶었 그런 게 있었지만 이제 그게 사라짐으로써 좀 동력을 잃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그렇다면 비평준화 지역 학생들은 어쨌든 학교를 원설 지원을 하는 형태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뭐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좀.
제가 요즘 가끔 지역을 내려가면 그 얘기를 제일 많이 해요. 아이들은 피곤해요. 우리 성장기에는 자도 자도 피곤한 게 성장기인 것 같아요. 나이를 먹으면 새벽에 깨요.
음,
왜냐면 에너지를 덜 쓰기 때문에 그런 걸로 좀 보이거든요. 젊었을 때는 에너지를 되게 많이 쓴다. 그럼 에너지 소모를 좀 줄여줘야 되지 않냐.
음,
그럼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집 가까운 학교 가는 거야.
음,
그러면 학교 끝났어요. 집에 오는데 5분도 안 걸려. 이런 학교. 아침에 8시까지 자도 무언가 학교 가는데 지각하지 않아.
음,
이런 학교가 제일 좋다. 제가 봤을 때는.
음,
두 번째, 근데 그런 학교에 갔을 때 그 학교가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데요?
음,
라고 했을 때 그건 단점일 수 있지만 이걸 거꾸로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요.
음, 음,
어떻게 승화시킬 수 있냐? 선생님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외대부고 선생님도 전교 1등이 눈에 들어와요.
음,
전교 10등이 눈에 들어오고, 야, 쟤들은 어떻게 중학교 때 공부했을까? 이런 경외감을 느낄 거예요.
음,
집 앞에 있는 고등학교도요, 수준이 떨어지는 고등학교도 전교 1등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전교 1등이 눈에 들어와요. 쟤가 왜 우리 학교 왔을까? 뭐 이런 고민을 기본적으로 하는 거죠.
음,
그럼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관심이라는 게 만들어진 거고요.
그렇죠.
관심을 받으면 내신을 잘 받는 것 플러스 비교과를 잘 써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이게 학교 수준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비교과를 안 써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잘 써줄 애들이 별로 없다. 왜? 우리 학교 애들은 어차피 수능 최저도 못 맞추고 대학에 대한 열의도 별로 없고 이러니까 선생님들도 같이 열의가 떨어지는 건데, 오씨 갑자기 전교 1등이 뭔가 좀 다른데?
음,
라고 생각하면 열정이 생겨요.
그렇죠.
그 우리 아이가 다양하게 뭔가 경험을 통해서 무언가 하다 보면 조언도 되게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이것까지 하는 게 어때?
음,
그랬을 때 비교과는 훨씬 더 완성이 잘 만들어질 거라서 2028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내신을 정말 잘 받을 수 있는 학교를 가는 게 무엇보다 좋은 거고요. 이래 아이들의 자존감이 높아져서 자존감이 높아지면 이제 놀까? 다 했네? 이런 뽀로로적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로 올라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렇게 잘 나와?
<laughs>
한번 더 해볼까?
맞아요.
목표를 좀 높여볼까? 이게 일반적 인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는 자존감을 높여줘야 아이가 새로운 시도를 한다. 자존감이 떨어지면 아무리 좋은 고등학교를 가도 나를 아무도 모르네? 네가 우리 학교 학생이었어? 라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순간 아이는 무너진다, 멘탈이. 그러면 되게 심각한 여파가 더 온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는 자존감 높여주는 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일반고 학생들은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줄 수 있는 학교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도 되게 공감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학생이 교사를 변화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거. 거기서 뭐 1등이든 전교 10등이든 선생님 눈에 들어와서 관심을 받는 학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또 다른 일반고 중에 하나 이제 과학중점반에 대한 얘기도 해볼 건데, 한때 과학중점반 혹은 과학중점 학교가 굉장히 실적이 좋았고 뭐 과고 다음으로 이제 뭐 자연계열에서는 특화되어 있어서 좋다라고 했었는데, 그때가 사실 이제 뭐 물화생지 1, 2를 뭐 다 이수를 하고 그다음에 프로그램들을 이수하면서 이제 그렇게 되었었는데, 지금 교육 과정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그런 특색이 희미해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사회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유튜버 스타님이 <laughs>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과학중점학교의 매력은 사라지는 건 맞아요. 사라지는 건 맞는데, 왜냐면 모든 고등학교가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교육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상적인 거고요.
네.
현실로 가보면 왜 과학중점학교에는 과학중점학교를 하기 위한 선생님들이 세팅되어 있어요.
음,
다시 물화생지 선생님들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는 거죠. 또 어떤 학교 과학중점학교가 아니었는데 전교생도 만약에 200명밖에 없어? 막 이러면 막 물리 선생님이 한 명이에요.
음,
그럼 물리 선생님이 1학년도 가르치고 2학년도 가르치고 3학년도 가르치려고 하면 실수가 안 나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무언가 이 고교학점제에 맞는 무언가 양질의 교육을 받기가 되게 어렵다.
음, 음,
그래서 과학중점학교를 갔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아, 이렇게 선생님들이 무언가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과목을 듣기가 원활하다, 첫 번째.
네.
과학중점학교의 최대 장점 중에 또 하나가 이 과학중점학교는 대부분 다 수시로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목표를 세웠던 학교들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해당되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나 무언가 저쪽의 동아리 활동에 대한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나 이런 내용들이 되게 원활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 본인들의 경험이 이런 단원을 배울 때는 이런 내용의 세특을 적어주는 게 좋아 라고 본인들이 써봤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거를 지금 현재 고1, 고2 애들한테, 중3 애들한테 내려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근데 과학중점학교가 아니었던 학교들은 대부분 투과목도 가르쳐본 적이 없고 무언가 원과목으로 적어준 것도 세특을 그렇게 뭔가 되게 신중하게 적어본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 이런 비교과 부분에서 조금 약화될 가능성이 높다.
음, 어, 음,
그래서 이건 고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걸 또 반대로 얘기를 하면 나는 문과 성향인데요.
네.
이 아이가 과학중점 학교였던 학교를 가면 반대로 사회 선생님들이 별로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지양하시는 게 맞죠.
저도 되게 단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들어보니까 결국은 양질의 교육 그리고 과거에 그 학교의 어떤 좋았던 실적 경험들이 이제 되물림 되어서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